삼 루, 삼 루 수비수 슈퍼캡 아웃됩니다. 아쉽게도 이번 이닝 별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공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스윙이 너무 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 역대 케이비오 선수 중 가장 빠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시즌 도루 팔십사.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루수 잡았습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이 세이프됐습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공끝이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한 순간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야, 여기서 루킹 삼진은 정말 아닌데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투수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은 해줘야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